오늘도 구간자리 왔는데 오늘도 날굴이 심합니다. 지금 뭐 물바가지가 또글또글 굴러다니고. 에이, 터져붙다. 에이, 터져붙다. 에이, 참네. 첫수였는데. 자, 한 마리 땡입니다. 오늘 그 이상하게 낚시가 잘 안됩니다. 아까 한 마리 벗겨지고 참돔 상사리 몇 마리 잡아가 던져 내버리고 진듯하게 하니까 한 마리 옵니다. 비건 팀들, 창원의 비건 팀들 독배를 이용하셨습니다. 오늘 타이틀은 그 큰 거 잡으신 분한테 5만원 타이틀이 걸리겠다 합니다. 시름소리도 좀 살짝 나고 강철대입니다. 솔티가 니 2만번. 고기 배째에 붙으면 안됩니다, 사장님. 자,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메다 되겠다. 메다 안되고 구자네, 구자. 그냥 요거 한번 개척해 봅시다. 오늘 타이틀이 걸려갖고 요 개척해 드려야 됩니다. 자, 푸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오늘 첫수입니다. 이제 후반전에 12시 넘어서 이제 입질 마칩니다. 요래 한 3시간만 땡기 내보면 전부 해거린 다 잡아가니까 줄 많이 주세요. 자, 이제 배 밑에 왔습니다. 자, 오늘 빅 원 회원님들 이 참 자주 오시는데 오늘은 좀 거시기 짜리 손맛을 못 봅니다.
아이고, 축하한다.
예, 축하드립니다. 요거도 그만그만하다. 9자까지 안 돼. 9자 될란가? 요거도 한번 자주를 해봅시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오늘 빅 원 손님들 오늘 인솔자입니다. 인솔자. 회장님입니까? 예, 회장님입니다. 아, 빅 원 회장님 PT 부시리 됩니다. 솔티가 닐 2만번에 블랙마크로 보입니다. 줄이 한 14호. 예. 자, 배 밑까지 왔습니다. 봅시다. 인물 한번 보고. 이제 고기가 한 마리씩 따방따방 받칩니다. 자, 푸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뭐 고만고만합니다. 한 88 정도. 요것도 한번 개척해 놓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고깃발에 가면 기분 나쁘게 생각하시는 분도 들어 있습니다. 실력이 좋다 해야 되는데 내가 입에 발린 말이라서. 예, 실력이 좋으신 겁니다. 자, 지금 89.5, 예, 최대입니다. 지금 현재 고만고만한 거 지금 3마리 잡았습니다. 알 부실이 한 70 되는 거 한 마리 잡고. 자, 제복 버티기 합니다. 자, 요거 제복 버티기입니다. 요거 잘하면 1등. 야, 이제 한 1cm만 더 커지면 1등입니다. 우리 빅 원 손님들 오늘 타이틀 5만원 걸렸다 합니다. 어이구, 요거 1등이다. 나는 봐도 합니다. 요거 1등입니다. 자, 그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떴습니다. 푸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요거 자질 해봐야 되겠다. 예. 빅 원 회원님들, 지금 현재 92, 그까지 지금 올랐는데, 좀 더 시켜봅시다. 여기 잡아내면 요거 제일 크겠다, 이거. 자, 아직까지 안전지대 아닙니다, 사장님.
부시리는 입에 이물감이 딱 생기면은 저 엿등에 돌멩이 같은데 몸을 민떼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줄이 잘 터지는 겁니다. 요거 잡아내면 제일 크게, 크게 느낌이 옵니다. 자, 비원 회장님. 자, GT 부시리 때에 솔티가 2만번에 원줄 14호, 목줄 12호 세팅입니다. 자, 오전에는 파도도 치고 낚시도 안되고 기분이 쎄했는데 오후 들어서 이렇게 모든 분위기가 좀 바뀝니다. 전부 다 전트럭도 올라가고. 자, 힘을 내세요. 예. 자, 요거 잡아내면 제일 큽니다. 요거 메다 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 힘을 너무 쓰는데 할 수 있습니다. 예, 끄태기 하지 말고, 끄태기 하지 말고. 박은 것 같아. 아이, 너무 멀리 입질 받아봤다. 박아. 자, 한 마리 땡깁니다. 현재 두 방 터뜨렸습니다. 큰 건 없고 92가 최대가 오늘. 자, 요거는 조금 묽은 것 같습니다. 단디, 단디, 단디. 자, 드랙 풀립니다. 역시 이 자리는 썰물이야, 썰물. 덜물 때는 전부 다 날 잘못 잡았다고 전부 다 속으로 막 선장이 욕을 막 했을 게요, 막. 자, 드랙 멋지게 풀립니다. 자, 고기 보입니다. 자, 요거는 메다 되겠습니다. 야, 메다 됩니다. 자, 요거 간당간당한 메다 되겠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자, 오늘 주의보가 늦게 풀리는 관계로 1시간 오버타임 합니다. 자, 오늘 사장님 입질 3번 받았는데 참돔 빼고 부시리는 세 번째 입질입니다. 전체적으로 98이 지금 최대입니다. 자, 요거는 잡아먹겠다. 자, 요거는 얼추 뛰었습니다. 자, 혼신의 힘을 다해갖고 지금 땡깁니다. 자, 멋진 놈 한 마리 걸었습니다. 자, 오늘 빅원 회장님입니다. 회장님 답습니다. 자, 요거, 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드랙이 그때 드랙이 풀려줘야 되는데. 야, 요거 크다. 요거 진짜 메다 되겠다. 단디, 단디, 단디. 자, 요거 잡으면 제일 큽니다. 100m까지 갔습니다. 뜻이 바뀔 때까지. 요거는 진짜 이겁니다. 요거 잡아내면 오늘 5만원 땄습니다, 사장님. 자, 고기 다 떼었습니다. 야, 요거 메다 안 되겠네. 자, 요거 개척 한번 해봅시다. 예, 축하드립니다. 98이나 99나 정도 나오겠다. 자, 빅토리호입니다. 오늘 뭐, 격일제 출항해가지고, 오늘 참돔 몇 마리 못 나왔고, 부시리도 많이는 못 잡았습니다. 요 제일 큰 게 뭔가 99가 한 마리 있고, 98이 한 마리가 있고, 메다짜리 없습니다. 메다처럼 보이도 메다는 없습니다. 1cm 부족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한 두 방 정도 터뜨렸습니다. 자, 내일은 출항이 안 되고, 월요일날 출항됩니다. 오늘 오신 빅원 회원님들 감사드립니다.